네.
다 지금 드셔주시고 원투에 깔끔하게 끝내시죠. 갑니다.
힐은 언제 드리면 돼요?
한 번. 네, 근데 한동안은 그냥 혼자 맞다가 두 번. 이제 해주세요.
한 점에 모여 계세요. 라쿠님 한 점.
세 번,
저희 사 스택에 풀을게요.
네 번.
여기 일곱 시 방향도 한 점으로 모일게요.
잘 보여주세요, 잘. 다섯 번. 이제 평타 쳐주세요. 평타만. 붙어서 낮에 평타만. 도롱 두 번만 더 놓고 할게요. 아직 평타만.
어, 라쿠님, 누구지? 라쿠님, 이거 라쿠님 저거 디버프 안 빠졌나?
그리고 보스한테 좀 붙어주세요, 가까이. 제가 이거 애니그를 못 드려요. 거리 좀 익숙해지시고 조금만 더 붙어줘요. 좋아요. 지금 거리 좋아요.
풀어야 되겠다.
이제 스킬, 스킬 써도 돼요? 스킬 써주세요. 오씨.
호호호.
이게 왜 맞아?
자, 저기 얼음 버프도 있고 왕실도 있고.
오, 뭐야? 킹 좀 튀는데?
아, 브이피엔 씨큐. 복고 있으신 분들 그냥 무지성으로 막 던지세요.
지퍼. <clears throat> 자기 닉네임 밑에 노란색 버프가 숫자가 오, 사, 오 넘어가면은 아예 밖으로 나갔다
잘
어, 메인 다운, 메인 다운.
오세요.
살려주세요.
맹일 살려.
메인 살려주세요. 메인 일벌.
했어요.
네, 죄송합니다.
그, 뭐야. 칼날 생겼을 때는 그냥 보스 아예 뒤까지 가셔가지고 붙어서 하시면 됩니다.
W를 끊었어요.
칼날?
칼.
아니요.
힐러 위주로 먼저 살려주세요.
네.
가려. 아,
아, 왜 이렇게 delay가 있냐. 틀 준비해 주시면 돼요.
일 밴.
힐 ban. Add 빼고 바꾸고 쿨 타임 기다리면은,
네.
가려.
아, 조롱 때문에 그렇구나.
어, 이거 왜 add가 안 풀리지?
칼.
가려.
네. 힐 밴 바꿨어요, 장비.
네.
다들 한 점에 잘 모여 있어야 칼이 사람 있는 데서 뜨는 거니까 그 뜨는 위치를 고정시키려고 한 점에 모여 있는 거예요.
가려. 어, 여기 사람이 늘은 것 같은데? 예? 아, 저기 메시님 오셨구나.
일 밴 대기. 칼, 힐러 쪽 칼.
가려.
힐 밴입니다.
네.
힘이 안 들어왔네.
아씨, 이게
빨리 살려줘.
살려주세요.
평타가, 평타 치지 말아야겠다, 그냥. 힐 밴 해주세요.
힐 밴.
Cleric 키고 지금 들어가서 지금부터 걸어주시면 됩니다.
네. 걸었어요. 걸린 건가요?
너무 빨리 걸면은 힐이 됩니다.
네네. 아, 아, 죄송해요.
그래서, 그래서 아까 칠십 퍼센트 말씀드린 거예요.
아. 죄송합니다.
잡으면 됩니다.
자, 새로 시작하는 마음으로.
역사를 안 잡냐? 그렇지.
메인 힐가
고래밥님. 고래밥님의 고래밥님.
나, 나고였구나. 나발이었어. 아, 아, 근데 네임택은 위에 고래밥도 있길래 고래밥이 떴나 싶었는데 앞에 계신
<laughs>
아, 그래요?
거였네.
<laughs>
나 고래밥, 고래밥님인 줄 알았어요.
나도 내가 살짝 위에 있길래 근데 스킬이 안 나가는 거야 봤더니 나였어.
오,
뭐야?
뭐야? <laughs>
더블 연타됐나 보네요.
수요님 같이 모여 계셔야 되는데 그렇게 따로 돌아다니면 안 좋아요.
약간 앞쪽으로, 예. 딱 점으로. 칼 나와요, 칼 나와요.
가려. 어, 어, 아.
시원합니다.
어, 센스. 뭐야.
또 라야 라발 본 거 아니냐 진짜?
칼,
가려.
아, 죽었다.
우리랑 세 번. 오씨, 나 죽는다.
네, 그 계속 죽는 사람은 웬만하면 안 살려도 괜찮아요.
판사?
그
칼.
가려.
살려주세요.
<laughs>
전 살리지 마세요. <laughs>
왜?
칼, 칼, 칼. 딜러 쪽 칼.
쓰고 싶으신가 본데.
아,
아 나 이거 저것 좀 바꿔야 되겠어요. 저 마나가 안 차 드루이드 아무리 깔아도.
대신에 금방 살려드릴게요.
아 설마 머리 가디언 들고 왔어요?
아니 저 드루이드 갖고 왔는데 마나가 전
어?
아, 드루이드 갖고 올 때는 망토 저희 그거 갖고 와야 돼요.
안 차네요. 예. 뭐?
리머스트.
리머?
나 리머 갖고 왔어.
아.
칼, 힐러 쪽 칼.
칼.
진작 말했어야죠.
일단은 죽었을 때 갑바랑 그, 그 뭐지?
판사?
마나 소모 감소로 바꿔요.
나 그냥 왕실 두건 차면 안 되고요?
아, 있어요? 그거?
네.
있으면 그거 쳐도 되지.
가려.
아, 이거 오늘 디미터기 틀었으면 내가 일 등이겠는데?
일어나지 마세요, 아직. 예. 아, 일어나지 마세요. <laughs> 그 얘기.
아이 나 진짜 오늘 이상한데.
아, 저렇게 쉬려고 또 꼼수를 부리시는 거 아닐까.
이거,
그러니까 아 이거 이상한데. <laughs>
이거 수리 스테이션하고 짜고 치시는 것 같습니다.
아니 아니 아이 참.
칼, 힐러 쪽 칼.
이거 끝날 때
아래칼.
프리비 제일 많이 나오는 사람한테 이제 벌금, 벌금은 좀 그런가? 안 나오는 사람한테 일 밀씩
단사.
아니 수리비도 많이 나오는데 벌금까지 내라 그러면.
주는 건가?
빨리 일어나야 해.
그러면은
어, 칼.
메인을 케어 좀 해주세요. 메인을.
아이고, 메인 일 다운, 메인 일 다운.
메인이 다이, 마인이 다이.
메인을 살려주세요.
빨리.
잠깐만요. 메인을 좀 누가 살려주세요. 나 저기, 여기 힐 좀 할게.
메인이 힐 줘, 힐. 어.
네.
나도 죽겠는데?
아니, 잠깐, 갑자기 막 뭐가 중구난방됐어. 칼, 우리 칼.
반사.
칼, 밑에 칼이고 반사요.
스튜디오님 살려주셔야 돼요.
수준이.
네. 오 초.
이제 힐 밴 된 것처럼 하면 되겠다.
어우, heal ban nice인데요, 메시님.
나이스.
어, 떨었다 이제.
편집.
나,
와, 처음인데
피 일도 안 찼다.
편집 good. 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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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
어떻게 이렇게 완벽하지?
안녕.
칼.
<laughs> 아, 그래요? 힐 밴 된 거예요, 근데? 진짜?
어, 장난 아니네요.
네네, 됐어요. 좀 오래 걸리긴 해서 힐 밴 되는데 한 삼 분 정도 소요됐는데
네. <laughs> 아, 죄송합니다.
이렇게 퍼져 있으면 칼이 이상하게 생기잖아요. 이러면 안 돼. 항상 우리가 약속한 위치에 있어야 계속 같은 모양으로 칼이 떠서 피하는 게 익숙해져요.
네, 맞아요, 맞아요.
칼, 딜러 쪽 칼.
하지만 이거를 매번 말해도
<laughs> 그쵸?
뭐야? 다 누, 어? 안 살렸나?
이거 힐도 좀 깔아주셔야 돼요. 보호막 양이 다 안 됐네요.
칼.
저희 저쪽 서브일 다이예요.
스튜디오님 살려주시고, 반사.
서브를 한번 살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 지금 풀이 남아나질 않고 있어.
왜 죽,
칼.
왜 죽었지?
아, 봤는데
오. 라크니, 라크니, 라크니.
칼 조심.
어, 저기, 엑스지는 거의 뿌개지겠네.
반사. 이참에 포지션 좀 잘 잡아주세요.
용 쳐주세요.
힐 받고 들어오세요. 그거. 힐 받고.
아, 두 번이나 얘가 머리끄댕이를 잡네. 두 번 죽었는데.
와,
칼.
칼.
반사. 자리 좀, 자리 잘 잡아주세요.
그때가,
자리 잘 잡아주세요.
그때가,
그리고 좀 더 붙어주셨으면 좋겠어요. 이게 애니그 꽃이 이러면 좀 멀리 가야 돼서.
칼.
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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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
너무 붙으면은 옆으로 피할 때 뭔가 좀 이상해 느낌이.
칼, 킬러 쪽 칼.
칼.
보일 정도로만 해주시면.
그 모바테 앞으로 붙는 느낌 좀 이상하거든. 그래갖고 옆으로 피하고 싶은데. 칼.
칼이요.
빨간
신발을 하기 쿨이 안 되겠지? 하도 자주 나와갖고.
네, 좀.
좀 자주 나오긴 합니다. 칼, 바로 딜러 쪽 칼.
칼이요.
아리랑님 네 번.
<laughs> 지금 숫자 세고 계신 거예요?
아니, 아리랑님이 아까 봐달라 그래가지고 아까부터 보고 있었어. <laughs> 몇 번 죽나? 칼이요.
칼, 힐러 쪽 칼.
그 여기 공격 범위가 백팔십 도라서
네.
아, 앞으로 오면 안 돼요.
꼬래밥님 위로 올라오지 마시고, 네, 반사.
반사할 때 딜해야 진정한 딜러다.
예? <laughs>
그걸 힐해주는 게 진정한 힐러다.
<laughs>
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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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
와.
딱딱 알라웠어.
분명히 다섯 번.
역시 독일제 믹서기.
어우, 씨, 내가 죽다.
어우.
어, 쏘고서 반사 때 썼어도
미소시님 두 번.
칼, 딜러 쪽 칼.
비반사하고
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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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
칼.
가면은 안, 안, 반사 안 되네.
그 뉴비분들 가디언 헬멧 자주 써주시고요.
계속 써주세요.
근데 다섯 명 모여있으니까 가디언 신경 안 써도 돼서 좋긴 하네.
저쪽에 가디언이, 저기 뭐야, 엑스디오님이 가디언을 못 받는 거.
음, 반반 했어요, 반반. <clears throat>
다섯 명, 다섯 명이면은 딱 되니까.
네.
근데 그쪽 다섯 명 넘어가고 안 될 수도 있어.
팔, 오, 내가 죽었다.
아니, 칼날 애매한 위치로.
맞아. 저쪽에 칼.
아멜 바꾸기.
오.
다다다다다. 아. 어우, 힘들어.
여섯 번. 아리랑님 여섯 번.
근데 지금쯤이면 이미 수리비가 살 거라서 이미 그 안 살려도 될 거야.
조심.
몇 번인지 한번 말해주세요. 장비.
라쿤님 왼쪽, 왼쪽, 왼쪽 점으로 가주셔야 돼요, 라쿤님.
엑스디오님이 뭐 거의 뿌개졌을 것 같은데. 그죠?
그, 그런 의미, 의미가 없어, 살려도.
없어.
네, 살리지 마세요.
그러니까 차라리 힐을 그 아껴, 아껴주세요. 메인이
엑스튜디오님 살려요, 엑스튜디오님.
엑스디오님도 거의 지금 뿌개지기 일보 직전일 것 같은데.
그래도 살려야 돼. 자각성 있어갖고. 힐러랑 딜러는 다르니까 그래도.
메인 일단, 메인 일단. 지금 살려주세요.
메인이, 메인이 살려주세요.
어, 제각성 없어요?
메인이.
제각성 없어요?
있어요? 살렸어요?
어, 나이스.
아, 안 돼.
팔, 구, 풀렸다. 남았어요. 그 풀로 깔아놨어요, 우리 형님. 예.
네, 밟, 밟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딜러 쪽. 저희 거의 다 왔어요.
뭐 등산할 때 사기치는 말 아니야. 좀만 더 가시면 된다고.
네.
근데 어떤 유튜버가 지리산 올라가는데 장난 없더라.
반사요.
어휴, 한참 남았어요 하더라고. 보통 그렇게 말해줄 텐데. 얼마나 많이 남았으면은.
어휴, 한참 남았습니다.
어, 나 가디언이 안 들어오기 시작했는데? 우리 가디언이 혹시 누구신 분인가? 어.
네네.
저 있어요, 저 있어요.
있어요.
칼, 힐러 쪽 칼.
프레엄님 이거 여기 뜨면은 저기 일곱 시 쪽으로 가세요.
근데 약간 힐이 너무 멀어질까봐 이렇게 왔습니다. 알겠습니다.
칼.
어.
좀 받으시고.
사만.
라쿤님 살려드려요?
우리가 계속 한 점에 모여있잖아요? 그러면은 위에 뜨든 밑에 뜨든 항상 같은 위치로 각도가 나올 거라서 피하는 게 익숙해져 그냥. 근데 계속 이상한 위치에 계속 다 같이 있으면은 그때그때 칼이 달라갖고 피하기가 힘들어져요.
저기 누구지? 아니, 라쿤님, 그 템 빨갛지 않아요? 아닌가? 아직?
라쿤이, 어, 많이 안 넣으셨던 것 같아요.
칼.
반사.
에라 모르겠다. 살려야지.
자, 겁나 많이 남았습니다, 여러분. 힘내시고.
아, 라쿤님 빨가시구나.
다 왔다.
좀 쉬었다 올게요 그러면.
다 왔다. 다 왔다.
<laughs>
<laughs>
칼.
아야.
어, 우리 누가 왕실 깔아주고 갔어. 개좋다. 이거 레전드님 아니었나 이거?
네네, 제가 그랬어요.
예, 역시 최고의 딜러를 알아보고서 나한테 깔아주기로 한 거구나.
<laughs> 아이, 그럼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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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메인이? 어우, 하이트 독본 줄 알고 던질 뻔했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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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 칼.
아니, 마지막 칼 뭐야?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우물 왼쪽에 와서 드시고.
상자 여시면 안 돼요. 안 열리기지만.
요거 드시면
자, 옆에 친구 국밥 먹었는지 한 번씩 확인해 주시고.
제가 길 많은 친구 없으니까 제가 봐줄게요.
또 먹었나요? 아리랑님 드시고.
어, 많이 먹었네.
여기 왼쪽 위에.
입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에어 타시고 각자 복귀하시죠. 거래하신 분 없죠?
네.
아유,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다들 나가십시다.
고생하셨습니다.
이따가 삼십 분쯤 후에 매싱하니까 피브이피 되는 분들은 되도록이면 참가 좀 해주세요. 저거 분배도 엄청 많이 먹습니다.
네.
흩어져서 일기환.
장비는 <clears throat> 일단 자신 있는 걸 들고 가서 이제 조율을 해요. 알기한 다 해주시고요. 오케이. 흩어져서 해주세요. 동시에 뭉쳐서 하면은 끊깁니다. 다 흩어져서 해주시고.
이렇게 좋다.
팔십님 장비 뭐뭐 되세요? 무기 뭐뭐 되세요?
어우씨, 끊어졌다. 더 멀리 가야 되겠다.
대충 알려주시면은 제가 따, 짜드릴게요.
칼.
십팔이요?
팔이 뭐죠?
육만 원이지? 아, 나 팔 점 일 들고 와서 그러네. 이런.
팔이 뭐예요, 근데?
팔플랫.
저희 팔 플랫이요.